오늘 임원희 씨가 음. 폭발했습니다. 예, 내가 봤을 때는 어, 한번 한 건 할 것 같아.
아니 아니 내, 내 스스로한테.
근데 우리 있잖아요.
네.
임원희 씨 때문에 사실 한 홀 가져간 거예요.
그래, 맞아. 한 판 이겼어요.
어, 어, 맞아요.
네. 아우, 칭찬이 또 사람을 춤추게 하네요.
어, 그러니까 뭐.
또.
자, 그럼 이번 홀 어떻게 됩니까? 이번 홀.
자, 이번 홀은 우리 파파이브, 우리가 나인 홀 중에서 딱 하나 있는 제일 긴 롱 홀인데요.
오.
보다시피 백오십 미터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면 뛰어야 될 것 같은데.
혹시 맞습니다. 저희의 <laughs> 트레이드 마크죠. 육 번 홀을 향해서 사 대 사 스피드런을 진행하겠습니다.
아, 어쨌든 타수가 파에서 추가될 때마다 십 초가 늡니다.
네, 맞아요.
예. 우리 최고 기록이 얼마인 줄 알아요, 원희 씨?
같이 뛰어요? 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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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파포에서 우리 팀이 삼십오 초에 끄는 적이 있었어.
네.
그렇게 빨리?
어.
그러니까 이거는 치고 뛰, 뛰, 뛰어가면서 치는 거예요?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아, 그런 게 있구나. 어.
네, 그러면은 우리 아까 전에 이겼던 우리 경민님 팀부터 순서 시작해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뛰는 거 우리 저게 잘 쳐. 잘 뛰어. 박아나운서가. 엄청.
느렸어, 느렸어. 뛰는 게 느렸어.
저봐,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봐.
아이, 신발을, 신발을 좀 진짜? 쫙 쪼맸었어야 되는데.
어, 말뚝 없어요. 살았어요.
어, 엄청 잘해주셨다.
뛰세요, 뛰세요.
어, 뛰, 뛰.
아, 두댕이다, 두댕이! 두댕이!
올리기만. 아.
와, 잘 쳤어.
멈춰!
안 쳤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치여. 올리기만 해.
아, 이게 뭐야? 어떻게 잠시만.
올려, 올려. 툭 밀어서 올려. 네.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파펫.
지나가면 져.
세창이가 지금 오래 걸리는데 세창이가 저기서 넣어야지 이제 파인데.
Nice, nice, nice.
형, 형, 형.
Nice, nice, nice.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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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Nice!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아유, 이런 약한 아이들 저거.
자, 점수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아유. 네.
티샷 오랜만에 한번 잘 보내겠습니다. 이세창 못지않게.
오!
으쌰, 으쌰.
오!
잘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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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갔어. 튀어나왔어, 튀어나왔어, 튀어나왔어.
저기도 in. Nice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괜찮아, 괜찮아.
뛰네.
하나 잘한다. 그냥 보내. 세게.
어, 나잖아, 삼 번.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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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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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된다, 뛰어, 뛰어, 뛰어.
잘 보내놨네.
나야.
잘 보냈어. 자, 영희야 그냥 보내.
오케이.
어, 자. 자, 다음 원희 씨야. 자. 그렇지. 야, 잘했어. 오, 잘했어, 원희 씨. 원희 씨 좋아.
아, 오비.
오비야?
아, 괜찮아요. 빨리 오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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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세요, 하세요.
자, 자.
선배님 저한테 빵 치세요.
괜찮아.
저한테 빵 치세요.
자, 괜찮아. 자.
이십 초 먹는 거야.
자.
십 초.
살살, 살살, 살살.
반만, 반만. 어, 어. 들어가요. 아!
여섯 번.
여섯.
오비. 오비. 자, 이제 지금.
그래.
오, Nine on.
자, 자, 됐어, 됐어.
어, nine on, ten on.
집중해.
집중. 아유.
계속해봐, 양파야. 계속해. 어, 오케이, 오케이. 양파.
양파.
잘했어.
아이고.
자, 자, 우리 끝까지 최선을 다합시다.
일단 집에 가자고.
자, 좋아. 자, 자, 몇 초요?
이십 초 먹을 거야.
자, 몇 초요, 몇 초? 우리 이거 지난번에도 우리가 일방적으로 앞서가지고 이쪽한테 저희가 한번 어드밴티지 한번 준 적 있잖아요.
네.
그런 거 해줘요.
아, 그게 아니라 여기가 애들이 좀 불쌍해 보이잖아.
네.
그잖아. 그리고 그 슬픈 표정 한 번만 보여주세요.
네, 충분히 해드리세요.
배가 너무
네, 슬픈 표정.
아니,
슬픈 표정.
뭐 이거.
<laughs> 좋은데? 야, 이 정도로 처절해? 어, 많이 처절해. <laughs> 좋아.
어, 예.
어, 저 처절하니까.
다음 판에 세 판 걸고 가요. 다음 판 이기면
그럴까요? 다음 판으로 세 판 걸고? 어떻게 가?
얘도 무모한 요구를 하는데 이쪽에서 또 넙죽 받네. 자, 일단 그건 협의해서, 협의해서 얘기합시다. 자, 가시죠.
애들 강하게 키워야 돼.
자, 됐어.
안 돼.
화장실 갔다 와, 화장실.
화장실 좀 가자.
그래.
지금 저희가 이제 여섯 홀 돌았잖아요. 네. 와, 근데 이게 운동되네.
아,
어, 운동되죠?
네.
네.
우리 아빠도 여든 넘으셨거든요.
어, 여든 넘으셨어?
아, 네, 근데 대회 나가세요. 파크.
아, 진짜로?
어, 아빠가 나가.
아, 다음에 저 아버지 좀 모시고 나와.
어, 그래요.
아니, 근데 내가 보니까 저기 저 어르신도 잘 치네.
네.
스윙이 좋아.
근데 어르신들이
어.
좋네.
힘이 안 들어가서.
어. 저기, 어르신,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유 근데 잘 치시네요. 컨택이 아주 딱딱 맞추시네. 야, 아, 부부세요? 아, 시장님이세요? 아, 아.
어, 시장님이세요?
어, 아니, 잠깐, 잠깐, 오세요.
아유, 일로, 여기, 아, 시장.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이리 오세요, 오세요. 아니, 그러니까 저희가 우연찮게 만나가지고,
와.
예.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종종 나오세요?
아, 예. 예, 종종 나옵니다.
어,
파크골프장, 우리 황산공원 파크골프장이 아마
네네.
네.
전국에서도 이렇게 갖춰진 곳이 아마 없을 겁니다.
맞아요. 저희가 지금 몇 군데 다녔는데,
성지롭고 저희들이
진짜
예.
사모합니다.
가장 잘해놓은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예.
네, 정말로. 너무너무 잘해놓은 것 같아요.
어.
예, 예.
근데 저희가 얘기 듣기로는 여기가 지금 홀을 늘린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 낙동강 이, 이 변으로 해서
네. 예.
네네.
쭉 내려오면서 어, 전체 백육십이 호를 요 area만 우리가
백육십이 홀?
와.
만들어 놨습니다.
와.
아시아권에는 이런 홀이 없잖아요.
그렇죠.
아, 그럼 여기 전국에서 있잖아요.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여기 어쨌든 간에 뭐 관광산업도 좀 뭐
네,
예.
사실 활성화되고 좋겠네요.
활성화되고. 어, 어.
그렇죠.
저 시, 네네.
어, 거기다
네.
네네네.
내년이 우리 양산시 승격으로 해서 삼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삼십 주년.
이를 그 기념하면서 양산 방문의 해를 지금 추진 중에 있거든요.
아하.
와.
어, 어.
저 양산에서 영화 찍어서 양산영화제 여우주연상 받았어요.
그렇습니까? 어, 그렇습니까?
어, 그래요.
네.
예.
어, 맞아요.
아, 모르셨어요?
양산의 여인이에요.
양산 홍보대사.
어, 양산 홍보대사.
네.
예.
아, 시장님 모르셨구나.
아이고, 환영합니다.
양산 뭐 자랑거리 좀, 좀. 네.
이곳 이제 황산공원을 이야기하자면은,
네.
네네.
어, 전국 핫플레이스 일 위로까지 올라갔습니다. 우리 황산공원.
핫플 일
Hot place?
예, 핫플 일 위입니다.
위로. 어, 어.
아, 진짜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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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오십 대, 육십 대에서 핫플레이스 일 위로.
아, 오십 대, 육십
아, 오십 대, 육십 대.
예, 오십
아.
대.
대, 육십 대에서.
나 여기 워터밤 같은 거 행사하는 줄 알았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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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장님, 그럼 있잖아. 시장님 한번 저기 티샷 하는 건 보여줘 봐봐요. 얼마나 잘하시는지.
네, 한번, 아, 그럼 보여요.
예, 한번 보여줘봐. 아까 보니까 컨택을 잘하시더라고. 한번 보여주세요.
그래, 알겠습니다.
티샷 하는 거, 예, 여기서.
네.
예.
여기서 할까요?
네, 한번 보여요.
어, 어, 예.
네.
오, 뭐야?
오.
와, 오, 뭐야?
오.
와, 아니, <laughs> 엄청나시네.
와. 힘이 좋으시네. 힘이 좋으시네.
야, 장사셔.
와. 힘이 장사셔.
와, 야, 야.
와.
자, 시장님 박수 한 번, 예. 아, 고맙습니다.
아.